제일 중요하죠. 등가속, 일정한 가속도 이렇게. 여기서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. 이렇게. 제 여기가 시간이 달려 있고 여기가 속도가 달려 있어요. 원래 문제를 풀어나가는 식은 힘을 찾아요. 그래서 일 단계 가속도를 얻어내요. 이렇게 힘의 관점. 거요, 여기 거요. 쭉 걷더니 이거 등가속이 일정한 가속도 찍 이렇게. 그러면 자, 여기가 위치, 위치 X라 할게요. 위치, 여기가 속도, 가속도 세 개. 그러면 여기서 속도가 정의되고 그 다음 세 번째 위치가 정의되죠? 세 개. 이렇게. 근데 얘 정의는 변화예요, 변화. 이렇게. 변화. 얘는 위치에 대한 변화고, 얘는 그냥 위치예요, 이렇게. 그러니까 결국 여기서 내려가려면 곱하게 됩니다. 아, 이 적분기를 다 쓰면 좀 뭐한데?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그래서 사실 그냥 바로바로 그냥 기억합시다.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다 기울기죠, 기울기요. 기울기, 기울기, 미분, 기울기. 요거 기울기예요. 위치가 바뀌면 속도, 속도가 바뀌면 가속도. 그리고 거꾸로 넘어갈 때는 다 면적이 돼야 돼요. 이렇게. 근데 결국은 이 가운데가 중요하다는 것은 이 가운데 입장에서는 두 가지입니다. 자, 이거. 얘 기울기가 속도가 돼야 되고, 이렇게. 미분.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면적이 속도 변화가 돼야 돼요. 이렇게. 이게 수학적으로는 요거 기울기 찾는 거, 여기로 이렇게 넘어오는 건 면적을 찾는 거. 이게 복잡해. 지저분하니까. 여기서 시간만 개입하지 않는다면 이건 에너지랑 훨씬 편해요. 이렇게. 밑에 한번 읽어보시고 쭉. 자, 이런 방법이 있다. 자, 넘어갈게요.